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ThinkWise의 사용법의 기초와 응용 부분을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ThinkWise 프로그램을 실행한 다음 왼쪽 상단 부분에서 새 문서 아이콘을 확인을 하시고요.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새 문서를 작성할 수 있는 화면이 확인되세요. 저는 오늘 제목 부분을 독서라고 지정을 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정을 하실 때는 Enter를 치시게 되면 다시 수정이 되세요. 다시 수정하실 때는 이렇게 독서 이렇게 가능하시고, 이제 가지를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서라는 주제에 맞게 분야별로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서의 분야는 문학도 있을 것이고, 인문, 경제, 교양, 에세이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적으신 다음 수정을 원하시면 방향키로 이렇게 이동을 하셔가지고 다시 한번 Enter를 누르시게 되면 어학 수정이 가능하세요. 아동 일 레벨 가지에서 다시 가지를 이제 추가를 하시려고 하시면 같은 방법으로 Space바를 눌러서 이렇게 추가가 가능합니다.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가지를 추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독서라는 주제에 맞게 분야별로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설, 시, 에세이, 자기계발, 경제, 경영. 제가 인터넷을 검색해서 베스트셀러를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요. 소설에서 현재 베스트 도서는 달러구투 꿈 백화점이라는 도서가 현재 베스트셀러라고 하네요. 한번 적어볼게요. 달러구투 꿈 백화점. 다시 가지를 생성하실 때는 Space바, 대성교사 영웅, 다시 Space바 다음 가지 이동하실 때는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방향키로 이렇게 하셔서 Space바. 자기계발의 베스트셀러는 내가 예민한 게 아니라 내가 너무 경제에서는 돈의 속성이 베스트셀러예요.
시 접수. 만약에 가지를 이동시키고 나서 문화예술 도서의 경제 커리어 이 도서는 자기개발이 아니라 경제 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경제로 옮기시려고 하시면 가지를 클릭하신 다음에 경제 쪽으로 이렇게 옮기시게 되면 하위 가지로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경제를 개, 자기개발 앞쪽으로 옮기고 싶으시면 드래그를 하셔서 위쪽으로 옮기시면 순서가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경영도 위쪽으로, 소설도 시 밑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소설을 만약에 시의 하위 가지로 옮기시려고 하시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시게 되면 하위 가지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경제가지로 위치 이동, 또 경제가지 위치 이동. 이렇게 위치 이동을 하시는 방법까지 알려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생각 정리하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의 목차와 기타 주제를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